그동안 서먹서먹했지만 지금은 편히 갈 수 있는 가맥집을 소개한다. 처음 이 가맥집에 갔을 때 가맥집에서 키우는 반려견과의 대립, 주인분과 나 사이에 흐르는 어색함 때문에 잘 가지 않았는데 이사한 지 3개월 정도가 지난 지금은 어색함 없이 잘 갈 수 있게 되었다. 그 전 가맥집은 멀기도 하거니와 손님이 많아져서인지 뭐랄까 내가 손님인지 아닌지 의심스러울 지경. 그래서 더더욱 뉴 가맥집을 이용한다. 멀리서도 보이는 붉은색 입간판과 파라솔이 나 가맥집이야 라고 말하는 듯하다. 그동안 다녔던 가맥집보다는 규모가 더 크다. 먼저 주인님의 허락을 받고 가맥집을 둘러본다. 50ml 추가된 콜라 가격이 각각 16바트와 14바트가 보이는 입간판. 그 옆에 음료를 마실 수 있는 공간이 있다. 화려한 색을 자랑하는 각종 스낵류들이 진열돼 있다. 다른 가맥집보다 몇 배 더 큰 아이스박스도 보유 중이기도 하다. 처음 나와의 대립이 상당했던 가맥집 반려견 마일로. 아직도 나에게는 적대적이다. 우선 맥주가 미지근하기 전에 자리에 앉아 맥주를 마신다. 크, 맥주캔 따는 소리에 청량감은 정말 최고인 것 같다. 하지만 이곳은 한 가지 단점이 있다. 단지 내 대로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곳에서 맥주를 마시면 사모님 귀에 다 들어간다. 원체 술 마시는 걸 싫어하는 사모님이기에 낮이든 밤이든 상관없이 알코올 음료를 마시면 그날은 각오해야 한다. 가게에 붙어있는 출입 평안 팻말처럼 정말 이럴 날이 어서 왔으면 좋겠다.
상당히 많은 스낵류를 보유했다. 그럼에도 아들 녀석은 이곳을 오지 않는다. 그 이유는 방금 전 봤던 마일로 때문. 매일 찾아오는 나에게도 저러는데 가끔 이 가게를 나와 오는 아들한테는 엄청나게 짖는다. 상당히 울긋불긋하니 내가 좋아하는 붉은색 위주로 치장이 잘 돼있는 가맥집이다. 헛헛한 마음을 달랠 때, 사모님과 다퉜을 때, 이유 없이 기분이 꿀꿀할 때 찾아가는 나의 뉴 가맥집 소개를 마치면서 태국어 한마디를 끝으로 영상을 마친다. 따봉! 태국어로 맥주는 비아, 영어 beer 발음과 비슷합니다. 비아.